우리 친구들, 이번에는 목욕탕에서 조심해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볼까요? 엄마나 아빠를 따라가는 대중목욕탕은 사람이 많은 곳인 만큼 조심해야 할 것도 많아요. 저런, 우리 친구들 위험해요. 목욕탕은 항상 물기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마구 뛰어다니거나 하면 넘어지기 쉽겠죠? 또 비누라던가 음료수 뚜껑 등이 바닥에 떨어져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걸어 다녀야 해요. 그리고 탕 속에 들어갈 때는 차례차례로 들어가는 거 잊지 말고요. 저런, 위험해요. 샤워기를 틀 때는 사람을 향해서 틀지 말아야 하고요. 또 여러 사람이 함께 쓰다 보니 갑자기 뜨거운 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 항상 조심해야겠죠? 그리고 우리 친구들, 목욕탕에서는 옆 사람에게 물을 튀긴다거나 큰 소리로 떠든다거나 장난을 쳐서도 안 되겠죠? 틀렸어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틀렸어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맞았어요.